김장 재료를 키우는 농가만큼이나 젓갈 시장 또한 김장철을 앞둔 지금이 대목입니다. 새우젓으로 유명한 홍성 광천과 논산 강경도 코로나 등으로 연거푸 젓갈 축제를 열지 못하면서 그동안 매출에 타격이 컸는데요. 올해는 온라인으로 소비자들과 만나 미리 김장 준비를 돕습니다. 조영찬 기자입니다.
새우젓을 담그는 홍성 광천읍의 인공 토굴입니다. 50여 미터 깊이까지 들어가자 새우젓을 담아놓은 용기들이 가득 늘어서 있습니다. 5월에 잡은 오젓과 가을 추젓, 크기가 가장 큰 최상품 육젓까지 14, 5도의 온도와 7, 80%의 습도, 25%의 염분에서 두세 달 자연 숙성한 새우젓이 출하만 기다리고 있습니다. 광천 토굴 새우젓에 새우살이 통통하게 올랐습니다. 이렇게 국물까지 뽀얗게 변해야 제대로 익은 겁니다. 해방 후부터 70년을 이어온 전통 방식의 토굴 새우젓은 해풍을 맞으며 자연 숙성된 덕에 다양한 풍미를 자랑합니다.
딴 새우젓은 발효 과정을 생략하잖아요. 만약에 냉장고를 들어가면은. 근데 여기는 자연 그대로 발효가 오랜 기간에 형성이 되기 때문에 깊은 맛도 있고 구수한 맛도 있고.
아프리카 돼지 열병에 코로나 여파까지 연거푸 취소됐던 광천 토굴 새우젓 축제가 올해는 김장철을 앞두고 3년 만에 비대면으로 열립니다.
관광객들이 직접 맛볼 수 있도록 새우젓과 광천김 맛보기 꾸러미를 제공하고 또 포장 박스와 속비닐 등도 지원할 계획으로 있습니다.
축제 취소와 김장 수요 감소 등으로 매출이 3분의 1로 급감한 상황. 홍성군과 상인들은 맛보기 상품을 전국 40여 개 기관에 보내며 판촉전을 벌이고 있습니다.
역시 맛있어요. 여기 새우젓이. 그래서 저도 매년 새우젓을 여기저기 사서 많이 보내주고 있어요. 오늘 또 부산에도 보냈고.
광천과 함께 젓갈 주산지의 양대 산맥으로 불리는 논산 강경에서도 온택트 축제가 시작됐습니다. 집콕 강경 젓갈 김치 담그기와 아이들이 좋아하는 젓갈 간식 등 다양한 판매전과 할인 행사가 SNS로 선보이고 있습니다.
사전 판매를 진행했던 집콕 강경젓갈 김치 담그기 행사용 젓갈 김치 키트 1000개가 6시간 만에 완판되었는데요. 유튜브 채널을 통해서 강경젓갈의 우수성을 맛볼 수 있도록 그렇게 준비했습니다.
김장철을 앞두고 코로나를 피한 비대면 온라인 젓갈 축제가 전국의 소비자들을 유혹하고 있습니다. MBC 뉴스 조형찬입니다.